계곡물이 상당히 맑습니다. 토종 물고기도 있고요. 현재는 이 계곡물을 나만 쓰는 겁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임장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간단히 살펴보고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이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약 백팔십이 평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여기에는 맑은 계곡물이 철철철 흐르고 있습니다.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는 걸어서 삼백오십 미터 정도 이동을 해야 됩니다. 이쪽으로는 비포장도로 흔적이 있어서 이쪽으로 가다가요, 이쯤에서 벌집을 건드려서 이쪽으로는 이동을 못하고요. 여기서 출발을 해서 물이 흐르는 계곡을 건너서 이렇게 이동할 것이고요. 걸어가는 부분에는 국유지 도로 부지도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는 폐도가 돼서 도로의 흔적은 없습니다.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부터 비포장도로가 이렇게 있는데요. 흔적만 있습니다. 현재는 자동차 진입은 안되고요. 이쪽으로 걸어가다가 벌집을 건드려서 이쪽으로는 이동을 못하고요. 계곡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걸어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계곡물이 철철철 흐르고 있습니다. 계곡을 따라서 걸어서 가야 되고요. 저 위쪽으로는 오염원이 전혀 없습니다.
계곡 옆으로 비포장도로의 흔적은 있는데요. 벌집을 건드려서 그쪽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물이 상당히 맑습니다. 물이 흐르는 계곡 옆으로 비포장도로 흔적은 있는데요. 벌집을 건드려서 저쪽으로는 이동이 안 되고요. 계곡 옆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 앞에 계곡물이 흐르고 있고요. 계곡 옆에는 예전에 농사를 졌던 흔적은 있습니다. 다래나무가 상당히 두껍습니다.
돌담이 있습니다. 예전에 농사를 지었던 흔적은 있고요. 물고기도 있습니다. 계곡 하나는 좋습니다. 저 위쪽으로는 오염원이 전혀 없습니다. 사람이 다녔던 흔적이 없습니다. 벌통도 있고요.
중간 정도 온 것 같습니다. 계곡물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고요. 여기에는 예전에 벼농사를 진 걸로 보여지고요. 평탄합니다. 농지가 다랭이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거의 다 온 것 같고요. 자동차는 절대 진입이 안 됩니다. 물건지는 저기와 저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농사를 지었던 흔적은 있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두 필지입니다. 각각 매각이고요. 한 필지 상단부는 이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 필지는 이쯤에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평탄화합니다. 뒷땅과 경계 부분에는 석축이 쌓여져 있고요. 이 석축을 예전에 인력으로 다 싼 겁니다. 석축 있는 부분이 상단부고요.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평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보이는 땅은 그래도 좀 쓸만합니다. 우측으로 보이는 땅은 활용 용도가 많아 보이진 않고요. 바로 옆으로는 계곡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물은 흔한 곳이고요. 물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위성지도 설명과 사진 설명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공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온비드 공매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물건관리 번호가 나와 있고요. 물건관리 번호는 경매로 따지면 사건 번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건 소재지는 전라북도 무주군 적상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우측으로는 무주군청이 있습니다. 밑으로는 진안군과 장수군이 있고요. 우측 위로는 충북 영동군과 좌측 위로는 충남 금산군이 있습니다. 대전광역시는 여기고요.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입니다. 무주군청과 직선거리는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통영 대전간 고속도로 무주 아이씨와 직선거리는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면사무소와 직선거리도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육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포장도로 끝나는 부분에서는 걸어서 삼백오십 미터 정도 이동해야지 물건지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이고요. 이쪽은 동쪽입니다. 이쪽은 서쪽이고요. 이쪽은 남쪽입니다. 물건지의 경사면이 대부분 이렇게 돼 있어서 남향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참고로 경계를 이렇게 그려보게 되면 이 산은 약 십팔만 평 정도 되는데요. 여기만 국유림이고요. 나머지 부분은 대부분 개인 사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지적 경계를 살펴보게 되면 물건지는 여기고요. 물건지 옆쪽에 있는 팔백육십사 번지와 팔백오십오 다시 이 번지도 공매 진행 중이고요. 이 부분은 더보기란에 자세히 기재를 해 놓겠습니다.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죠. 요 가느다란 부분은 개인 사유지가 아니고요. 국유지 도로 부지입니다. 국유지 도로가 물건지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폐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는 계곡물이 철철철 흐르고 있습니다. 주위에는 농지들도 많이 있는데요. 전부 다 휴경지 상태입니다. 물건지는 이쯤에 위치하고 있고요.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지적도상 국유지 도로부지가 물건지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전봇대는 여기 있습니다. 전봇대와 물건지와 직선거리로 이격거리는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전기 인입 가능한 기본거리는 이백 미터입니다. 전기를 공짜로 인입할 수 있는 기본거리는 이백 미터입니다. 현재 전봇대와 물건지와 이격거리는 직선거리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쯤 농지에 전봇대를 하나 세우고요. 한번 점프해서 이렇게 가면 전기는 공짜로 인입이 가능합니다. 용도는 전이고요. 면적은 약 백팔십이 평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이백이십이만 칠천사백 원이고요. 입찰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삼일 오전 열 시부터 팔월 이십오일 십칠 시까지 삼 일간 입찰 기간입니다. 공매 대행 의뢰 기간은 대전세무서고요. 집행기간은 한국자산관리공사입니다. 최저 입찰 가격은 이백이십이만 팔천 원이고요. 현재 일 차 진행 중입니다. 면적 정보와 위치 및 이용 현황은 토지 이용계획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북도 무주군 적상면 방이리 팔백육십일 번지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약 백팔십이 평이고요. 개별 공시지가는 백십육만 칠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지구 등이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가축사육 제한구역 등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은 대규모로 사육하는 것에 대해서 제한한다는 것이고요. 영농여건 분리농지는 농사짓기에 불리한 농지라는 것입니다. 지적도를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물건지의 지적도상 땅 모양 이렇게 생겼고요. 물건지 옆쪽에 있는 이 부분은 국유지 도로 부지입니다. 참고로 물건지 옆에 팔백육십사 번지와 팔백오십오 다시 이 번지도 공매 진행 중이고요. 이 부분은 더보기란에 기재를 해 놓겠습니다.
물건지 옆쪽에 있는 요 부분은 국유지 도로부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임장 영상은 포장도로 끝나는 부분에서 계곡을 건너서 이렇게 걸어서 이동을 했고요. 물건지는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른 물건은 여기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적도와 위성지도를 겹쳐서 보면 좌측은 지적도고요. 우측은 위성지도입니다. 물건지는 여기고요. 위성지도 상에는 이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위치는 요 위치고요. 포장도로는 여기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요 가느다란 부분은 국유지 도로부지고요. 국유지 도로부지가 이렇게 물건지까지 연결이 되어 있고요. 현재는 폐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나머지 두 필지는 여기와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위성지도 상에는 이쯤과 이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 압류재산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등기부등본상의 권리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낙찰을 받고 촉탁을 하게 되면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인수할 권리는 없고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입찰 관련해서는 고객지원센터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